안녕하세요, 재영입니다. 자, 저번 때 아미 커맨더 오늘도 이제 이어서 해볼 거고요. 오늘 이제 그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를 점령하려 합니다. 이 블라디보스토크가 그 항구 중 하나인데, 거기 이제 끊어버리면은 이제 또 뭐 러시아가 이제 뭐 아무튼 가겠습니다. 자, 저번 때는 이제 그 중국에게서 만주를 어느 정도 뜯어냈죠. 전쟁해가지고. 근데 이, 이제는 러시아랑 싸울 겁니다. 여기는 이제 그 한반도와 러시아 간의 국경 지역이에요. 곧 전쟁터로 바뀌겠지만요. 전쟁터. 그 전쟁터. 그래도 어쩌겠습니까? 원래 블라디보스토크도 만주 일부라서 우리 땅이었는데 러시아가 뺏어버린 거잖아요. 그러니까 다시 되찾아야죠. 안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다시 되찾아. 네. 그렇게 해서 이제 전 이제 군대를 모집하고 있어요. 아, 근데 우리나라가 군사력 오 위고 이제 러시아가 군사력 이 위인데 잘 싸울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해봐야죠. 게다가 우리 이제 신생 무기들도 있자, 있다고요. 원자폭탄, 최신 전투기. 원자폭탄, 최신 전투기, 원자폭탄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아, 왜 겁나 안 모아지네. 자, 다 모아졌습니다. 자, 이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어, 첫 전투 이겼어요. 싸워라, 싸워라, 싸워라. 싸. 뭐야, 이게 큰 군대. 안 돼, 안 돼. 아, 그래도 많이 이겼어요. 마지막에 졌긴 하지만 많이 이겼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제 다시 이 금별은 이제 진급한 데 쓰고, 은은 이제 그 군대를 확장한 데 쓸게요. 그리고 이제 다시 모으겠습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다시 싸우러 갈 거죠. 다시 싸우러 갈 거죠. 이제 그 러시아한테서 이제 만주를 해방시켜야 하기 때문에 저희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. 끝까지 싸.
빨리 가야 돼. 우리는 오 분 갔다가 오 분 만에 다시 돌아와야 돼.
제가 지금 촬영 하고 있는 데가 그 학교에서 현장 체험 온 거기 때문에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뭐 양해 부탁드릴게요.
자, 러시아 놈들. 아이고, 이번에도 졌다. 그래도 뭐 많이 이기긴 했으니까 그걸로 된 거죠. 아이고, 세 개 부족하네, 세 개. 아유, 다시 또 싸워야겠네요. 얘들아, 빨리 집합하라. 전쟁 났다, 전쟁 났어. 집합해라. 집합하라잉, 빨리. 다 집합했지? 오케이, 가자. 샤. 러시아. 이놈들. 러시아 탱크다. 러시아 탱크도 뭐 속수무책이죠. 러시아군 놈들. 아유, 이거 아직까지 우리 군사력이 오 위고 러시아가 이 위여서 우리가 좀 딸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예. 난 그냥 돈만 주려고 그랬어. 왜 쏴? 자, 와, 부자 됐다. 부자 됐다. 부자 됐어. 막사도 지어볼게요. 자, 이제 막사도 다 지어졌는데 하나 만들고 다시 가겠습니다. 러시아 탱크 박살내고 러시아 군대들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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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아야, 밀린다, 밀린다, 밀린다. 갑시다. 아, 이, 이 전투는 지겠다.
자, 이 조, 이 조 준비, 이 조 준비.
아, 잠시만요. 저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